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결혼 안 하는 한국, 국제결혼은 사천 건 늘어. 네, 결혼이 많이 줄고 있죠. 그래서 지난해 혼인 건수는 역대 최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외국인과 결혼은 약 삼십 퍼센트가 늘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결혼 안 하는 한국 십 년 새 혼인이 사십일 점 사 퍼센트가 줄었다라는 거고요. 외국인과의 혼인은 급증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엔데믹의 국제결혼 사천 건 늘어 신랑은 미국 신랑, 신부는 베트남이 가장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또 이혼은 중국 배우자에서 높았다, 에, 이렇게, 에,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난해 혼인 십구만 이천 쌍으로 역대 최저, 외국인 혼인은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네, 케이비에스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국제결혼이, 에, 서로, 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에, 진지하게 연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십구 년 동안 외국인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어, 어떤 학생들은 진짜 행복하게 잘 살아요. 그래서, 어, 이제 한국어를 제가 이제 십구 년을 가르치다 보니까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예, 결혼 때문에 배우는 그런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 부부가 아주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부모님한테도 아주 잘하고 한국인들보다 더 행복하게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한국인들도 이혼 많이 하잖아요. 이혼도 많이 하고 가정폭력이 많이 일어나는데, 어, 국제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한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이 고등학교 선생님이 에, 이 베트남 학생하고 만났어요. 네, 베트남 학생하고 만나가지고 행복하게 잘 삽니다. 네, 그래서 아주 그 즐겁게 보여요. 네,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또 한쪽에서는 가짜 결혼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대놓고 얘기를 합니다. 저 가짜 결혼하려고 하는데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한국의 뭐 노숙자라든지 또는 한국에 에, 이렇게 혼자 사는데 명의만 빌려주는 거죠. 명의만. 명의만 빌려주는데 돈을 받고 가짜 결혼을 해서 한국에 와가지고 에, 이 년이 진행, 진행돼서, 에, 또, 어, 국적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에, 결국에는 이제 한국에 와서 비자가 목적인 경우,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르치던 그 학생들을 보면은 에, 어떤 학생들은 정말 네, 이 해외에 자기 그 애인을 두고 그리고 이제 결혼 수속을 밟는 경우도 있어요. 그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 분명히 한국인하고 이 결혼 수속을 밟는 걸 알고 있는데 에, 애인하고 같이 놀러 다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물어보니까 이제 이게 어떤 꺼리낌 없이 얘기를 하는 거죠. 애인이라고. 그래서 내가 아, 저럴 경우에는 나중에는 에, 기획적으로, 네, 비자만 받고 나면은 기획적으로 에, 그렇게 이제 또 이탈할 수 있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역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에, 이렇게 이탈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혼을 할 때도 귀책 사유가 남편에게 있다 그러면은 에, 또 그대로 이제 비자가 유지가 되죠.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남편들도 에, 잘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진짜로 어, 뭐 게임에 빠져가지고 어, 잘못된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교양이 안 돼가지고 함부로 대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은 참 안타깝죠. 네, 그래서 서로가 충분한 연애를 하고 결혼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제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에 이제 한 분이 저한테 이거 저거 물어보세요. 그래서 어, 베트남 여성하고 어, 맞선을 보러 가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맞선을 보고 이렇게 또 급하게 또 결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그럴 경우에는 이게 다 이혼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서로 연애를 충분히 한 일 년 이상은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가족들도 서로 만나고 하면서 그러면서 에, 충분하게 서로를 파악하고 이해하고 언어, 에, 특히 이제 남편은 베트남어를 또 부인은 에, 한국어를 공부해 가지고 서로 이해를 충분히 할 수 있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연애를 하시고 하십시오. 이렇게 조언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또 이제 안 되는 거죠, 잘. 예, 이게 뭐 언어 공부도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실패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어, 제가 아는 그 삼십 대 분들 보면은 이분들은 아예 그냥 뭐 어학연수도 공부하면서 그러면서 어, 자신이 어떤 진지하게 연애를 해가지고 결혼으로 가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들이라면은 에, 조금 더 낫겠죠. 에, 일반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도 결혼해가지고 서로, 어, 이해하지 못해가지고 싸우고 요즘에는 뭐 진짜 죽이고 뭐 이런 사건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에, 외국인 혼인이 많아지고 있는데 에, 이런 가정 범죄들이 또 늘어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하는 그러한 마음도, 어, 사실 생깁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충분한 연애 시간을 갖고 에, 언어 그리고 교류, 에, 이러한 교류가 에, 원활히 일어나는 것이 에, 중요하다. 그런데 이제 한국인들이 뭐 예를 들어서 동남아 국가에 가는 것은 쉽지만 에, 동남아에 있는 여성들이 에, 한국으로 오는 거는 또 어렵죠. 네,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에, 그러면서 충분한 연애 기간을 갖는 것이 현명하고, 그리고 이제 에, 어떤 경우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에, 사실상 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획, 기획적으로, 계획적으로 가짜 결혼을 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부분들은 에, 굉장히 유의해야 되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한국인하고 결혼해서 어, 한국에서 이 년 후에 국적을 취득한 다음에 에, 또 동남아 국가에 있는 진짜 아이, 자기 애인, 자기 애인을 에, 다시 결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성분은 한국인이 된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에, 뭐 외국인 남성하고 결혼하게 되는 거죠. 에, 그렇게 해가지고 그 남성도 이 년 후가 되면은 다시 또 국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둘이 다시 또 헤어져 가지고 한 번씩 더 결혼해 가지고 에, 또 다시 에, 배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기획적이다 그러면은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런 부분들. 아, 아마 이 국제결혼을 에, 해본 분이나 또는 어, 또 이쪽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런 사례들을 굉장히 많이 알 겁니다. 예, 저도 처음에는 그냥 한국 남편이 에, 굉장히 자기를 많이 때린다. 자기는 어, 열심히 일을 했는데 한국 남편이 술만 마시고 매일 때리고 그래가지고 어, 나가서 산다, 혼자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시냐, 그러면은 일단은 어, 다문화 가정센터에, 에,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 가서 에, 충분한 지원도 받고 그러면서 잘 좀 버텨내셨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해주는데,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알고 보면은 에, 또 이제 한국에 온 뭐 유학생이나 또는 에, 근로자, 에, 근로자분들하고 어, 또 이렇게 연애를 하면서 결국에는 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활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분이 이제 여성분이 국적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근로자들이라든지 에, 한국에 있는 유학생들은 어, 이 여성이 음, 동남아 여성이지만 한국 여성이 된 거예요. 한국 여성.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되면은 자기들도 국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또 여러 가지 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에, 제가 아는 그 한 오십 대 여성은 삼십 대 이 동남아 남성하고 연애를 하는 거예요. 오십 대 분이. 그래가지고 어, 완전히 그냥 이성을 잃으셨더라고요. 이성을 잃으셔가지고 에, 뭐 재산이고 뭐고 다 바치고 그냥 에, 완전히 그냥 사랑에 빠져 계신데, 근데 그 남성이 에, 사실상 속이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속이고. 그래서 삼십 대 남성이 오십 대 에, 한국인 여성분을 속이고 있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에, 어려운 문제가 된다. 정리하자면은 네, 연애를 충분히 해서 진실한 사랑을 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굉장히 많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에, 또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뭐, 에, 예를 들어서 생년월일을 에, 위조하는 경우, 또 호적 등본을 위조하는, 위조해서 결혼을 한 사람이 결혼을 안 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경우, 굉장히 많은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학력을 위조하는 경우, 이게 굉장히 자유로워요, 동남아 국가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까지 에, 충분히 고려해서 진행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